교재 42페이지 보겠습니다. 유다가 엘과 오난을 얻습니다. 유다가 엘을 위하여 다말을 데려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엘이 악하여 그가 죽게 되고 유다는 다말을 오난에게 줍니다. 그러나 오난이 다말에게서 나온 자녀가 자신의 소유가 되지 않음을 알고 다말에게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오난도 죽게 됩니다. 그러자 유다는 남은 아들 셀라 또한 죽을까 두려워하여 다말에게 그가 장성하기를 기다리라 합니다. 그러나 결국은 다말의 지혜로 다말이 유다와 동침하게 되고 임신을 합니다. 유다는 그 태가 자신에게 왔음을 알게 되고 그녀가 나보다 옳다고 하며 다시는 그녀를 가까이 하지 않습니다. 다말은 베레스와 세라를 낳습니다. 예, 성경에 보면 참 우리가 교훈으로 삼아야 될 참 귀한 미담과 덕이 되는 그런 내용도 있고, 어떻게 성경에 이런 내용도 있구나. 참 요즘의 윤리적인 관점에서 보면 참 좀 입에 담기가 좀 민망한 그런 내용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그런 내용입니다. 먼저 갑자기 왜 유다 이야기가 나왔을까요? 우리가 어제 읽은 37장부터 50장까지는 요셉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제 분명히 요셉 이야기가 나왔는데, 그래서 요셉이 애굽의 친위대장 보디발 집에 팔려갔다. 이러면 그 다음에 요셉이 어떻게 됐는가 이야기가 나와야 되는데 갑자기 유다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고 39장에 가면 또 요셉 이야기가 나옵니다. 왜 유다 이야기가 이 사이에 들어있을까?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한데 앞으로 이제 이 요셉 이야기를 중점적으로 진행하기 위해서 유다 이야기를 앞에다가 의도적으로 배치했다, 이렇게도 볼 수 있고, 또 한 가지는 이 유다 자손을 통해서 예수님이 나십니다. 예수님이 유다 자손이죠. 그렇기 때문에 유다 이야기가 중요해서 여기다가 넣은 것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요셉의 형제가 다 12명인데 그 중에서 자세히 보면 유다가 상당히 형제들 중에서 요셉을 배려합니다. 아버지를 제일 배려를 많이 하고, 어제도 본문에 보면 원래는 요셉이 꿈꾸다가 형님들 위문하러 갔을 때 죽이자고 할 때 이 죽이자고 하다가 구덩이에 넣자. 근데 구덩이에 물이 없으면 얼마 안 있다가 죽을 거 아닙니까? 그랬을 때 형제들한테 이렇게 하지 말고 노예 상인한테 팔자. 그래서 구덩이에 넣어서 죽이든지 다른 죽이는 방법이 아니라 끝까지 요셉을 살리려고 노력했던 사람이 형제 중에 유다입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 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아버지를 걱정하고 베냐민을 걱정해서 인질로 내가 왕궁에 잡혀 있을 테니 베냐민은 아버지 야곱에게 보내야 된다고 하면서 끝까지 그 가문을 지키려고 했던 사람이 유다입니다. 그래서 유다가 다른 형제들보다는 상당히 그런 중요한 위치가 있기 때문에 오늘 유다 이야기가 여기에 있다. 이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줄거리가 참 민망하지요. 유다에게는 세 아들이 있었습니다. 엘과 오난과 셀라입니다. 그런데 첫 번째 아들 장자 엘의 부인이 다말입니다. 근데 엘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어서 죽습니다. 진노를 받아서. 그러면 그 당시에는 자녀와 자손이 많은 게 복인데 이 엘의 부인 다말은 남편이 죽었으니까 자손이 없잖아요. 아들, 딸이 없죠. 그러니까 이제 둘째 아들 이 오난 아닙니까? 오난으로 하여금 유다가 너 형수하고 동침을 해서 형수 집안의 아이를 좀 낳게 해라. 옛날에 우리가 국사책에 보면 형사취수 뭐 이런 말 있죠. 형이 죽으면 그 형수를 취해서 형수와 밑에 결혼을 그 동침을 해서 그 아이를 형수 밑으로 준다. 아버지가 시키니까 오난이 그 형수와 동침을 했는데 그걸 가지고 아기를 못 낳도록 땅에다가 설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으로 또 진노를 받아서 오난도 죽습니다. 유다 입장에서는 큰아들 죽었지요. 둘째 아들 죽었지요. 막내가 셀라인데 셀라가 아직 어립니다. 다말은 아버님, 제게도 자녀가 필요합니다. 너는 그러면 셀라가 아직 어리니까 클 때까지 기다려라. 근데 이제 컸는데도 유다 입장에서는 큰아들, 둘째 아들이 다 죽었으니 혹시 또 그런 일이 생길까 봐 이 다말에게 셀라를 주지 않습니다. 다말은 다말대로 답답하고 유다는 유다대로 셀라를 주고 싶지 않은 이런 상황에서 유다가 이제 먼 길을 양털을 깎으러 갔을 때 이 다말이 며느림에도 불구하고 복장을 바꿔서 몸을 파는 여인인 것처럼 해서 그 사이에 아이를 낳게 된다. 그 쌍둥이 아들이 베레스와 세라다. 참 생각해보면 시아버지하고 며느리가 동침을 해서 아들을 낳았다. 이게 얼마나 민망한 이야기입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의 교훈이 뭘까요? 이런 내용은 다른 종교의 경전에 없습니다. 있어도 빼고 싶지 않겠습니까? 이런 참 민망한 이야기를. 오늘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뭘까요?
성경은 참 연약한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모든 위인들 중에 실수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한 사람도 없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이스마엘을 얻었던 실수가 있고, 그 다음에 자기 부인을 누이라고 속였던 그런 게 있고, 다윗도 보십시오. 아들이 반역을 일으킬 정도로 문제가 있었고, 솔로몬 지혜왕이라고 해도 얼마나 말년에 우상을 많이 섬깁니까? 수많은 후궁을 둬서. 사무엘은 별로 흠이 안 보이지요. 그러나 사무엘의 자녀들이 성경을 자세히 읽어보면 아버지 믿음을 본받지 않습니다. 성경에 보면 단 한 사람도 완벽한 의인이 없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이야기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참 중요한 오늘 본문의 첫 번째 교훈입니다. 성경은 연약한 사람들의 이야기다 하는 겁니다. 이걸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성경은 연약한 사람들의 이야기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가 야, 참 어떻게 이런 부끄러운 일이 있나, 참 성경에 이건 좀 뺐으면 좋겠다, 이렇게 읽는 게 오늘 본문을 잘 읽는 게 아닙니다. 이런 부끄럽고 황망한 이야기가 성경에 들어와 있는 이유는 이 베레스와 세라, 유다와 다말, 시아버지와 며느리 사이에 있었던 베레스와 세라를 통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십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서 유다가 잘못했느니 다말이 잘못했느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느냐고 손가락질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내 인생을 살다가 내가 유다 같을 때가 있고 내가 다말 같은 부끄러운 짓을 할 때가 있어도 그래도 하나님은 연약한 나를 그대로 보시고 나를 사랑해 주신다. 이게 오늘 본문의 제일 중요한 교훈입니다. 물론 저나 여러분은 <clears throat> 오늘 본문 같은 이런 경험을 해서는 안 되겠지요. 그러나 하나님은 한 번 딱 실수했다고 야, 넌 이제 아웃이다, 넌 안 된다, 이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다말, 참 우리가 보기에는 훌륭한 여인이라고 보기 어렵지요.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장녀복장을 하고 있다가 시아버지하고 사이에 아이를 낳으려고 합니까? 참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싶기도 하지요. 다른 방법이 없었을까 싶은데 이게 어떻게 됩니까? 마태복음에 보면 처음에 예수님 족보가 나오지요. <clears throat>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사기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쭉 나올 때 최초로 나오는 여성의 이름이 뭡니까? 다말입니다. 이 여인의 이름이 나옵니다. 이 다말을 통해서 그 혈통을 따라서 예수님, 인류의 구원자 예수님이 오십니다.
우리가 보기에 다말은 참 부끄러운 짓을 한 여인이고 입에 담기도 어려운 일을 한 여인인 것 같지만 그 다말을 통해서 이 인류의 구원자 예수님이 오신다. 그래서는 안 되지만 내가 어처구니 없는 이런 부끄러운 일을 했을 때 누구에게도 입에 담을 수 없는 너무 죄가 많아서 고개 들지 못하는 그 순간에도 주님은 그래, 내가 안다. 너의 연약한 것 안다. 그래도 나는 너를 사랑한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손가락질 하는 게 아니라 내 인생의 가장 연약한 순간에도 주님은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지켜주신다. 이것이 교훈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그렇다고 이런 모습 본받아서는 안 되겠지요. 훌륭한 모습은 본받고 부족한 모습을 보면 내 속에 이런 모습이 없는가 돌아보시되 연약한 나를 여전히 사랑하시는 주님, 그 사랑을 깊이 느끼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첫 번째 교훈입니다. 자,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자녀들이 영적으로 바로 서게 하소서 하는 것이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자녀들이 영적으로 바로 서게 하소서. 유다가 야곱의 아들 아닙니까? 넷째 아들이죠. 루벤, 시몬, 레위, 유다, 단, 납달리, 갓, 아셀 이렇게 내려가니까 유다가 참 똑똑하고 지혜로운 아들인데 유다 아버지가 누굽니까? 야곱 아닙니까? 그 야곱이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경험합니까? 우리가 앞에서 봤지만 베델의 경험도 하고 할아버지가 이삭이고, 거듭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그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믿음의 가문이었다, 아버지가 누구였다, 할아버지가 누구였다, 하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유다가 이런 짓을 하지 않습니까? 좀 참았으면 좋았을 텐데 어떻게 그런 짓을 했을까? 우리와는 아무리 윤리적인 관점이 달라도. 다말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래도 가장 하나님 잘 섬기는 집안에 며느리로 왔으면 좀 바르게 다른 길을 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찾아볼 수도 있었을 텐데 이렇게 행동을 합니다. 여러분, 창세기의 족장들의 이야기의 중요한 교훈은 내가 누구의 아들이었다, 내가 누구의 자손이다, 그 중요한 게 아니라 믿음의 가문과 관계없이 외적인 환경과 관계없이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게 중요하다 하는 거죠. 목사, 저 목사인데 목사 자녀들이 신앙생활 잘 못하는 경우도 의외로 많습니다. 믿음 좋은 분들의 자녀들이 더 엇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교회에서는 거룩하게 보이는데 집에서는 존경받지 못하다 보니까 부모의 영적인 권위가 집에서 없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하나님이 싫진 않지만 아버지가 믿는 하나님, 엄마가 믿는 예수님이라면 믿고 싶지 않다. 그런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럴 때마다 우리는 마음에 힘을 잃어버리고 안타깝게 기도하는 가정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에 유다가 야곱의 아들이었다. 다말은 믿음의 훌륭한 가문에 시집왔지만 이런 인간적인 생각을 하게 되었다 생각하고, 여러분이 영적으로 바로 서는 것뿐 아니라 자녀들과 자손들도 다 본문 말씀 생각하면서 영적으로 바로 서도록 더 열심히 기도하고 더 열심히 권면하는, 그래서 믿음 생활 대대로 잘하는 여러분의 믿음의 가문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말씀입니다. 이제 본문 말씀을 쭉 읽다 보면 유다가 아차 하는 순간이 옵니다. 내가 그때 동침했던 그 여인이 며느리였구나. 그걸 깨닫는 장면입니다. 자, 보시죠. 24절, 25절. 24절, 25절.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석 달쯤 후에 어떤 사람이 유다에게 일러 말하되 네 며느리 다말이 행음하였고 그 행음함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느니라. 유다가 이르되 그를 끌어내어 불사르라. 여인이 끌려나갈 때 사람을 보내어 시아버지에게 이르되 이 물건 임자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나이다. 청하건대 보소서 이 도장과 그 끈과 지팡이가 누구의 것이니이까 한지라. 이제 창녀인 줄 알고 본문의 표현대로 하면 동침을 했는데, 그러고 나서는 이제 유다는 잊어버렸죠. 그런데 그 여인이 뭐라고 합니까? 내가 당신하고 이렇게 관계를 가졌으니까 담보물을 달라. 염수 새끼 주겠다. 그거 필요 없고 다른 거 달라. 그 도장과 끈과 지팡이를 줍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걸 담보물로 딱 지금 다말은 관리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한참 있다가 한 3개월쯤 있다가 며느리 임신했다. 유다가 화가 났습니다. 남편도 없는데 무슨 임신이냐. 불살라 죽여라. 유다 앞에 다말이 딱 왔는데 너 누구의 아이냐? 예, 그 아이의 그 주인이 소유물이 이겁니다. 딱 보이는 게 도장과 끈과 지팡이. 자기가 3개월 전에 동침했던 그 여인에게 담보물로 준 것 아닙니까? 여러분, 이 장면이 한번 드라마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유다가 기겁을 했겠죠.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다말이 유다를 어떤 눈빛으로 바라봤을까요? 처음에 유다는 다말을 죽일 듯이 화를 냈을 텐데 알고 보니 그 장본인이 자기 아닙니까?
유다가 할 말이 없었을 겁니다. 얼마나 시아버지가 며느리 앞에 부끄러웠을까. 참 이 장면을 생각해 보면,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마지막 교훈이 이겁니다. 믿음과 일상에 한결같은 성도가 되게 하소서 하는 겁니다. 믿음과 일상, 믿음 생활도 잘하지만 일상의 생활 속에 이런 부끄러운 일이 없도록 노력해야 되겠죠. 믿음 생활, 여러분 오늘 새벽기도 나올 정도로 영상으로 새벽기도 말씀 묵상할 정도로 믿음이 좋으신데 이렇게 하나님 앞에 말씀 읽는 것만 열심히 할 게 아니라 일상생활 속에서도 하나님 믿는 사람답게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유다는 그 점에서 실수를 한 거죠. 끔찍하고 참 부끄러운 실수를 하게 된 겁니다. 할 말이 없습니다. 26절에 유다가 그것들을 알아보고 이르되 그는 나보다 옳도다. 내가 참 며느리 앞에 할 말이 없다. 그렇게 하고는 베레스와 세라를 낳습니다. 베레스와 세라는 유다의 손자도 아니고 아들이라고 말하기도 민망하고 참 이런 일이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참 연약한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면서 아이고 어떻게 이런 일이 있나가 아니라, 야, 그래도 정말 하나님은 이들을 내버리지 않으시고 그래도 사랑하셨구나. 내가 연약해도 다른 사람 다 나에게 손가락질하는 순간에도 주님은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이렇게 나를 인정하시는 주님 앞에 믿음 생활만 잘할 것이 아니라 일상생활 속에서도 거룩하게 살아야겠다, 이렇게 다짐하시고 또 여러분의 자녀와 자손들이 믿음으로 온전히 바로 서서 하나님 잘 믿고 일상에서도 모범이 되는 복된 믿음의 가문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본문 말씀을 대하면서 깊이 스스로를 돌아봅니다. 믿음 생활 잘하게 하시며 말씀의 능력을 삶 속에 실천하여 이 예배당에서만 하나님 잘 믿는 이들이 아니라 직장에서도 가정에서도 일상에서도 믿는 자답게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세상의 빛이라 세상의 소금이라 말씀하신 우리 예수님 말씀 기억하며 교회의 빛과 소금이 아니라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주님 말씀 따라 살아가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대대로 하나님 잘 믿어서 영육간의 강건한 복을 누리는 복된 가문 되게 하여 주시고 그런 우리 신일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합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